삼 과 본문 첫 번째 보겠습니다. 지호's brand story. 자, 지호의 브랜드 이야기입니다. Hi, my name is 지호. 안녕, 내 이름 지호야. And I run my own business. 자, run은 무슨 뜻이에요? 일단 기본적으로 달리다 이런 뜻이 있죠. 그럼 나는 내 own business를 달려? 자, 경영하다 이런 뜻입니다. 경영하다, 운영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뭘로 쓰인 거예요?
경영하다.
그치. 내 사업체를 운영한다는 얘기인 거죠. 그쵸? 그래서 이 번의 의미로 쓰인 겁니다. 밑줄 친 run의 쓰임이 that과 다른 단어는 사- 나올 수 있겠죠? 주의합시다. 자, 누가요? I는요, made, 만들었대요. 뭘 만들어? My own brand, 내 브랜드 of bookmarks. 북마크는 뭐예요?
어, 인터넷.
책갈피입니다. 책갈피. 여기서는 내 나만의 책갈피 브랜드를 만들었대요. Let me tell you. Let 보면 뭐 생각을 했어요? 뭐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왔네요. 그쵸? 그러니까 말할게. 내가 너한테 말할게. 자, 얘 보면 뭐 생각해야 돼? 생각해보세요. 뭐 생각해? 좀 전에 얘기했던 거예요. 이과에서. How. 이거 아니야? 간접 의문 어순, 그쵸? 어, 시험에 나오겠니, 안 나오겠니? 나오겠네요. 그쵸? 계속 반복되잖아. 그치? 간접 의문 어순. 얘는 더블유에이치 쓰면 쓰고 없으면 if나 whether라고 했죠. 그쵸? 그리고 평서문 어순 주어 동사 이렇게 오는 거예요. 알겠지? 그러니까 how my brand was born. 어떻게 내 브랜드가 태어났는가에 대해서 말해줄게요. 이런 얘기예요. was가 여기 의문문이라서 여기 오면 안 됩니다. 알겠죠? 네. 간접의문 어순 주의합시다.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I'm good at making. 자, be good at 배웠죠. 우리 일 학년 때 많이 배웠죠. 다음에 ing 왔네요. 만드는 거. 나는 things, 물건 만드는 거 잘해요. So, 그래가지고 I, 누가요? 나는요, 뭐해서 만들었어요. 뭘 만들었어? 북마크를 누구누구에게 만들어, 누구누구 위해 만들어?
위에.
위해니까 for를 썼죠. 그쵸? for 쓰인 거 기억하세요. My best friend 민수's birthday를 위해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이해 가시죠? 무슨 얘기인지? 민수는요, was very impressed. 요 문장 보면은 여러분들 뭐 시험에 내겠니? 어, impressed 하면 뭐냐면은 뭐 인상 깊다, 뭐 감명 깊다 이런 얘기야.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감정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사람하고 쓰니까 뭐가 됩니까? 피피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수가 감동했으니까 피피가 왔습니다. impressing 하면 틀려요. 알겠죠? 자, 주의합시다. 자, 뭐에, 뭐에 감동받은 거예요? 북마크에. 그쵸? 그죠? 북마크 때문에 감동받았다 이런 얘기잖아. 그치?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he suggested that I sell my bookmarks. 자, 시험에 백 퍼센트 나온 아주 중요한 게 하나 나왔습니다. 자, 아, 요걸 봅시다. Suggest. <clears throat> 자, suggest 하면은 무슨 뜻이냐면은, 자, 기본적으로 suggest 그러면은 제안하다 이런 뜻이에요. 제안하다. Insist도 비슷합니다. Insist, insist. 이거는 뭐 어, 주장하다, 뭐 고집하다, 뭐 이런 얘기예요. Propose. Propose도 비슷한 말이야. 제안하다 이런 얘기예요. 어. 얘네 다음에 자, 제안했대요. 뭘 제안해? 뭘 나올 수 있니 없니?
Yeah.
있죠? 뭘은 목적어니까 명사밖에 못 오지? 명사가 쓸 수도 있고 아니면은 명사절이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that이 오고요. 절로 쓴다고 봅시다. 주어 동사 이렇게 오겠지, 그치? 그치? 이거까지 이해 가니 안 가니? 그럼 제, 주, 제자, 제, 아유, 제안한데 뭘 이 문장을 제안한다는 얘기야. 이 말도 이해 가지? 근데 이게서 뜻이 뭐냐면은 뭐시기 해야 한다고 제안했다, 주장했다 이런, 이런 의미로 쓰인다고. 해야 한다는 뭐예요? 보통 영어에서. 그래서 여기다 보통 should를 집어넣습니다. should. should 다음에 뭐가 오니? 동사 원형이 오죠? 근데 영국 영어에서는 should를 쓰지만 미국 영어에서는 should를 생략하기도 해요. 그럼 동사 원형만 쓰는 거야. 이해 가 무슨 얘기인지? 뜻은 뭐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주장하는 거예요. 제안하고. 알겠니? 그러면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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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제를 일치시킬 필요가 있어 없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냐? 이거 해야 한다고 주장한 거라고. 그러면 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되죠? 말 되죠? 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말 돼 안 돼? 안 돼요? 민영이는 집에, 집에 가서 밥을 먹어야 한다고 주장해요. 말 되죠? 민영이가 집에서 밥을 먹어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말 돼요 안 돼요? 되잖아. 그러니까 요 시제랑 요 시제랑 상관이 있다 없다? 없어요. 그냥 이건 해야 한다고니까 should가 있는 건데 should를 보통 생략도 한다는 얘기니까 동사 원형 형태가 온다는 얘기인 거야. 이해 가니? 얘는 <clears throat> 우리가 보통 시제 일치 같은 거 할 때는 주절과 종속절의 관계일 때 보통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거는 주절 종속절 관계도 아니에요. 그냥 목적어로 쓰인 거예요. 이뤄야 된다고 이거 한다 이런 얘기라고. 이해 가죠? 무슨 얘기인지. 자, 딱 이런 종류의 동사들이 그래요. Suggest, insist, propose 이런 동사들이 그래요. 학교에서 백 퍼센트 유인물 나눠주실 겁니다. 그러면 시험에도 나오고. 그러면 봅시다. 이 얘기를 왜 했냐면은 자, 누가 he가 뭐 했어? Suggested 제안했죠. 현재예요, 과거예요? 과거입니다. 뭘? 이 that 이하 요 문장을, 이게 머리죠. 그쵸? 목적어죠? 목적절입니다. 그래 안 그래?
목적절, 명사절, 그쵸? 명사절, 목적어 대해 명사밖에 못 오니까. 자, 주어 동사 있네요. 그쵸? 자, 봅시다. 얘는 과거인데 얘는 뭘 썼어, 지금? sell. 동사 원형이 왔지? 그럼 이 사이에 뭐가 생략된 거야? should가 생략됐다고. 알겠니? 여기가 suggest니까 여기를 sold라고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이 시험에 백 퍼센트 나옵니다. 알겠죠? 시, 어려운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내 북마크를 팔아야 한다고 제안했다. 이런 얘기라고. 알겠습니까? 무슨 얘기인지? 어, suggest 하면 반드시 기억을 하세요. 우리가 이제 조금 더 고급 문법으로 넘어가면은 suggest는 두 가지 뜻이 있거든요. <clears throat> 하나는 제안하다 이런 뜻이 있고요. 아마 여러분 지금 수준은 안 나올 거야. 두 번째는 암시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제안하다로 쓰이면 뒤에 that절이 오고 주어 should가 생략된 동사 원형이 오는 거예요. 좀 전에 얘기한 대로 암시하다로 쓰이면은 그냥 시제 일치시킵니다. 그러니까 suggest 하면 무조건 여기 동사 원형이 오는 게 아니라 이게 제안인지 암시인지를 봐야 돼. 요런 게 이제 수능에 많이 나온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중삼 수준에서는 suggest 다음에 무조건 동사 원형 이렇게 가르칠 거예요. 근데 조금 더 영역을 확장하면은 암시로 쓰면은 일치인데 제안으로 쓰면 동사 원형이라고. 알겠지? 알겠죠? 용주하고 치현이 그러지 맙시다. 음. 알겠죠? 무슨 얘기? 되게 중요한 얘기 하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음. 자, 걔는요, 제안했습니다. 뭐라고? 팔아야 한다고 제안했다는 얘기라고요. 자, I got excited. 자, 이 문장 보면은 뭘 시험에 내고 싶어요? 여러분 선생님이라면은? 그쵸. 이거 뭐 나타내는 말? 감정 나타내는 말. 이제는 딱딱딱 다 보면 나와야 돼. 사람하고 쓰면은 피피가 온다겠죠? 그러니까 excited예요. I니까. 나 흥분했대. 뭐에 대해서? The idea. 어떤 아이디어입니까? Of starting my own business. 내 사업을 시작하는 그 아이디어에 대해서 흥분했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죠? I enjoy making bookmarks. 자, 여기서는 시험에 뭐가 나오겠어요? 그 enjoy make? <laughs> 왜 I라고 하지? 뭐 ing? 뭐 무조건 질러? 자, 뭐 나오겠어요?
뒤에 명사 나와야 돼.
여러 번 한 것 같은데. 자, 영어에서 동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머리 나오면 이 동사를 무슨 동사라고 했어요? 타동사라고 했죠? 타동사 다음에 머리 나오잖아. 뭘든 목적어니까 이 자리에 뭐밖에 못 온다? 명사밖에 못 와요. 만약에 동사를 쓰고 싶으면 동사를 어떻게 해야 돼? 명사로 바꿔줘야겠지? 그렇죠? 명사로 바꾸는 방법 몇 가지가 있어요? 그죠? to를 붙일 경우도 있고 ing를 붙인 경우도 있죠? 그렇죠? to만 쓰는 경우 있고 ing만 쓰는 경우 있잖아. 그래가지고 to만 쓰는 거 뭐 있어요? want 되게 많아요. 그쵸? want나 뭐 expect나 뭐 하니 지금 뭐 hope나 wish, decide, 뭐 plan 되게 많아요. 등등등등 이런 게 있고요. ing만 쓰는 경우 뭐가 있어요? enjoy, 그쵸? give up, Finish, mind, 그쵸? 그 다음에 stop.
쌤, emotion이라는 단어 들어갈 수 있어요.
아니요. Look forward to. 그 다음에 avoid. 그 다음에 deny. 뭐 되게 많아요. Delay, 지연시키는 거, postpone, put off 뭐 이런 것들 등등 되게 많습니다. Suggest도 마찬가지예요. 어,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ing만 쓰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만 딱 외워버리면은 아닌 건 to 써도 되는 거니까, 그쵸? 자, enjoy 무슨 뜻이에요? Enjoy, give up, finish, mind,
즐기다, 포기하다, 끝나다, 마,
꺼리다, 어, 꺼리다, 뜰다, 꼽다, 어, stop,
그, 네. 멈춰.
멈추다,
look forward to.
미쳤다.
아니죠. 갈망하다라고 했죠. 갈망하다, 고대하다, 기대하다, 갈망하다. 이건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아닙니다. 이거 특이한 거죠. 그쵸? Avoid, 어, 피하다.
피하다, 맞네.
Deny, deny가 아닙니다. Deny는 부정하다. 시험에 꼭 나오는 거예요. Delay, put off, postpone 이거는 지연시키다라고 했죠. Suggest는 좀 전에 얘기했어요. 뭐라고요?
제안하다,
어, 제안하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것들은 ing만 쓸 수 있어요. 자, to와 ing 둘 다 쓰는 거는 뭐가 있어요? To나, 그치, ing 둘 다 쓰는 거는 뭐 like나 love나 더 좋아하는 거 prefer, 싫어하는 거 hate 뭐 이런 거, 그쵸? 이런 거 등등입니다. Begin 같은 경우도 어, 그쵸? 이런 것들이 둘 다 쓰는 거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자, 여기 이런 동사가 있는데 뒤에 to가 오면 돼요, 안 돼요? 여기 나와 있는 동사들이 왔는데 to, 뒤에 to 부정사가 오면 돼요, 안 돼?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stop 같은 거 예를 들어보면 그죠? Stop 멈추다죠. 뭘 멈춰? 뒤에 뭘이 올 거면은 ing가 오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stop 다음에 to가 오잖아? 그럼 뭘이 아니고 이거 뭐야? 뭐 하기 위해 멈춘다는 얘기야. 왜 멈춰? 이거 하려고 to부정사 부사적으로 쓰인 거라고요. 뭘이 아니라 이때 쓰인 거는. 알겠지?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가세요? 어. Remember, forget도 있죠? 기억하는 거. Remember, forget 둘 다 올 수 있죠? 뜻은 다르죠? Remember, to, forget의 to만 할 것을 기억하는 거고 ing가 오면 한 것을 기억하는 거라겠지? 어, 자, 이거 반드시 기억하고 외우셔야 됩니다. 시험에 나오니까. 자, 필기 완성 때도 쓰시고요. 그러면 보세요. 누가 I는요, 뭐 했어요? Enjoy, 즐긴대요. 뭘? 뭘입니다. 그쵸? Making 하는 걸 즐긴대요. To make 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쵸? 만드는 걸 즐겨. 뭘 만들어? Bookmarks를 만드는 걸 즐깁니다. 그리고 it는, 그리고 이거는 will be great. 좋을 거래요. 그쵸? 좋을, if I can make money to. 내가 돈을 벌 수 있는지 없는지, 돈을 벌 수 있다면이야.
그다음에
뭐뭐 라면이죠? 내가 돈을 역, 역시 돈을 벌 수 있다면 훌륭할 거예요. 이런 얘기잖아요. 그쵸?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요? If 뭐뭐라면입니다. 여기서는 뭐뭐 역시 또한 긍정 앞에 긍정문이니까 뒤에 to가 왔죠. 그쵸? 부정문일 때 뭐가 온다고요? Either가 온다고 했습니다. 그쵸? 어. 자, 기억하시고. 그래서 시험에 꼭 나올 만한 거는 run의 쓰임. 자, 그 다음에 간접 의문 어순. 그쵸? 그 다음에 사역동사. 그 다음에 make for 뭐뭘 위해. 자, 사람 나타내는 감정 나타내는 pp 온 거. Suggest 다음에는 동사 원형 온 거. Should가 생략된. 어, 그 다음에 감정 나타내면 excited. 그쵸? Enjoy ing. 그쵸? 이런 것들 if 뭐뭐라면 되게 중요합니다. 자, 밑에 질문 한번 볼게요. What is Gio, uh, Gio good at? 뭘 잘해요? 누가? He is good at 뭐 잘해요?
Make.
Making a bookmark 만드는 거 잘하죠? 그 다음에 who 누가 말했니? 지호한테 팔으라고 북마크를. 자, 누가? 민수 told him to sell his bookmark 하면 되겠죠. 자, 중요한 숙어 하나 나왔네요. Tell A to B입니다. A에게 B 하라고 말하다. 여러분들 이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에 나왔었죠? <coughs> 아, 나왔었더나. ask, 뭐 ask A to B야, 그쵸? 음, ask A to B, want A to B, 저 expect A to B, <coughs> 아이고, persuade A to B, 그쵸? 이런 것들 나왔었죠? 음, 같은 A to B 구문이에요. 그러니까 지호에게 sell하라고 말했다는 얘기죠. 그쵸? Your turn. Have you ever made anything for your friend? 해본 적 있냐? 만들어 본 적 있네요. 뭐든지. 여러분 친구를 위해 만들어 본 적 있으세요? 없으세요? 네. 자, 그럴 줄 알았고요. 자, 따라하겠습니다. 단어 brand. 따라합시다. Brand. Bookmark. Impressed. Suggest. 자, 이런 단어들이 있습니다. 어, 어.
여기서 영상 녹화를 마치겠습니다.